다리를 잡으실 때 이거는 이제 위로 아래로 이렇게 내려갔다 올라갔다 하는 침대이기 때문에 벽에 붙여놓으시면 안 돼요.
예, 예, 음,
도배지 쓸리겠죠.
예,
그러니까 그런 거 유의하시고 자리를 잡으시면 되고요.
예,
한 이 정도 하셔가지고 이제 위치 고정시키고 싶으실 때는 이 바퀴에 브레이크가 있어요. 그거 한번 밟아보실래요?
예,
예, 그렇게 밟으면 안 움직이는 거예요.
예, 예.
한 4개 다 있거든요.
저쪽은 다, 벽을,
4개 다 있는데 한 3개 정도 하시면 안전하게, 저쪽 구석은 밟기 힘드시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이 3개 정도 하시면 이제 안 움직이니까 하셔도 되고, 일단 이거 이렇게 설명드릴게요.
예,
여기 올라가는 화살표 보이시죠? 네, 이쪽 버튼 이제 3개가 이제 올라가는 버튼이고, 내려가는 화살표 이쪽.
예. 왜 세 개나 있죠?
머리, 다리, 높낮이.
아, 이거는 저쪽에 게 올라가는 거고, 예,
네, 머리 식사 드릴게요. 올라가면서 90도까지 올라가고, 올리신 다음에 이제 식판 올리셔서 식사하시면 되고요.
예,
다시 올리면 그 오른쪽 버튼 누르면 내려가고요.
예.
그리고 다음 버튼은 아까 올라가 있었던 다리 있죠?
예.
네, 이게 두 번째 버튼, 다리 버튼이에요.
아, 다리 좀 올리고 싶을 때, 음,
네, 네, 그렇죠. 좀 약간 활력소가 필요하실 때 조금씩 올려놓고 쓰시고 있어요.
그럼 이거는 뭐예요? 저거도 올리고 이것도 올린 거예요?
아니요, 아니요. 여기 머리 올리고 머리 내리고 다리 올리고 다리 내리고.
아, 근데 다리 올리니까 이렇게 올라가는 건가? 머리도?
아니, 다리만요.
아니, 요 그림에는 여기 올라간 것 같았어.
아, 이게 다리 쪽. 아, 그림이요? 아, 그림은 뭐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돼요.
음,
네.
다리 올리는 거. 그러니까 저건 머리 올리는 거, 이건 다리 올리는 거.
네. 네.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예, 예,
이건 높낮이 올리는 버튼이고, 이거는 올라가 가장 높은 상태에서 안 올라가고요. 내려갈 때는 이제 보시면은 약간 오른쪽으로 치우치죠.
예.
이제 이쪽에 뒤쪽으로나 이렇게 깨지는 물건 안 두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이제 네.
좀 낮게 하는 거. 근데 이렇게 아까처럼 높을 필요 없잖아요.
네, 그냥 저희 설치하려고 허리 아파서 그냥 제일 높여놓고 설치하고 보여드릴 때 이제 낮추는 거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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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대부분은 침대 높이 정도로 해서 쓰셔요.
제일 낮게? 제일 낮게요?
제일 낮게까지는 아니어도 어르신 신장에 따라 다르죠.
키는 좀 작아요.
어르신이 키가 좀 신장이 좀 작으세요?
예, 예, 예.
그러면은 이렇게 앉으실 때 좀 보시고 앉으셨을 때 한 발꿈치가 조금 떨어지는 정도가 좋긴 좋으세요. 이게 너무 이렇게 앉았다 일어나실 때 힘드시잖아.
예.
쪼그려서 일어나시면 무릎 아프시잖아요.
발꿈치가 떨어진다는 게 뭐지?
여기가 높이 했을 때.
아, 아, 예.
그러니까 이 정도 떨어지셔야 앉아서 일어날 때, 예, 그 정도가 이제 어르신이 오르시고 내리실 때 앉으셨을 때도 딱 다리가 좀 떠서 이렇게 들어가시 편하시고.
앉았을 때 뒤꿈치가 안 닿는 게 좋다고. 그 정도 높이. 음,
그리고 병원 침대랑 좀 차이점 하나가 이거예요. 앉아손잡이.
예.
이게 예, 병원 침대는 이렇게 내려가잖아요.
못 내려가, 안 내려가요? 아,
내려 올라가는데 가정용 침대로는 이 탈부착식으로 나왔어요.
음,
그래서 이거는 대부분, 네, 이거는 이제 옆으로는 안 빠지게 설계가 돼 있어요.
빼는 게 있어?
근데 이렇게 위로 해가지고 이렇게 이쪽 양쪽 잡고 방향 이쪽 잡고 올리시면 이렇게 빠질 수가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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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계속 꽂아놔야 되겠네, 그럼.
아, 이거는 이제 대부분 하나 정도는 오르내리시는 쪽 하나 정도는 빼세요.
떨어지면. 아, 이쪽은요?
예, 왜냐면 이쪽으로 오르내리실 공간 하나 정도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주무실 때나 이렇게 껴놓고, 예, 그렇죠.
안 떨어지진 않겠지.
주무실 때나 껴놓고, 낮에는 이쪽으로 오르내리실 기회가 많으니까 이쪽은 대부분 빼놓고 쓰세요.
음, 음,
그리고 이게 보시면 여기 읽어보시면 나중에 아시겠지만 이게 탈부착식으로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약간 흔들리는 것 같이 보여도 이거는 이쪽으로 하면 빠지진 않거든요.
음,
그렇게 해놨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은 규격에 따른 제품이라서 흔들림이 불량이 아님을 알려드립니다.
음, 음,
이렇게 써있어요.
예.
예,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알겠습니다.